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블라인드 사주.
네.
1973년 11월 30일입니다. 선생님 편하시라고 제가 계축생 미리 체크해놨습니다.
<laughs> 이분이 지금 가정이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가정 생활을 하는데 이분이 그 본인 가정에서 좀 그런 게 부족해서 그런 건지 어째서인지 모르겠지만 그 자기 가정에 대한 어떤 애틋함이나 그 가정에 신경 쓰이는 부분들이 많다라는 일단 얘기가 제일 먼저 나오고, 이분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내 어떤 그 끼나 어떤 그런 예술적인 그런 부분으로 풀어먹고 살아야지 되는데 뭐 연예인이니까 들고 오신 걸까요? <laughs> 그래서 제가 봤었을 때는 이분 자체가 뭐 지금까지도 아예 어떤 활동이 없다 이런 거는 아닌데, 또 한 번은 굉장히 자기가 했었었던 일에서 크게 어떤 명예도 얻고 재물도 얻었던 사람인데, 근래에 들어서서는 내가 한 3, 4년 정도 안쪽으로 봤었을 때 명맥이 끊긴 거는 아니지만 뭔가 전 같지 않다? 전과 같은 어떤 그런 궤도에 오르지를 못하고, 그리고 이분이 조금 뭐 다른 일을 좀 준비 중이신 게 있나요? 응?
네, 지금 여러 가지 사업도 생각하고 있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본업에서는 어땠을지 모르겠지만 이 가수예요. 응? 가수?
관련 있죠?
네. 한데 어쨌든 바쁜데 실속이 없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이분이 동해 번쩍 서해 번쩍하고 이분 사주팔자 자체가 좀 방랑하는 그런 <laughs> 기질이 있어서 약간 흔히 뭐 역마직성이 있다 그러죠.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여러 가지 일을 벌릴 수도 있고 또 일을 만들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타고나기를 내가 활자에 조금 인덕이 없는 편이고, 그럼으로 인해서 거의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뭐 두 가지, 세 가지라는 얘기도 나오고 많은 일들을 하고는 계신 것 같은데, 예를 들어 뭐 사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작년 올해 들어오면서부터 조금 어떤 다른 또 일을 계획을 하고 계신 게 있는지 그렇게 저는 비치는데, 이 제 바쁜데 실속이 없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다라는 얘기는 지금 이 사람한테 뭔가 어떤 크게 사업적인 온기가 들어서 그게 잘 풀리기 어렵다라고 되어 있고, 지금 올해 신년에 들어서서 이분이 어떤 계획 중이거나 하고 계신 일이 그 음력 7월달, 8월달이 들어서고 나서야 어떤 그런 가닥이 잡히고 안정이 된다는 얘기는 나오는데, 그 양손에 떡을 잡을 수 없다라는 얘기가 자꾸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 새로 어떤 일을 준비하시든 뭐 같은 이런 게 있었다라고 하면 기존에 조금 내려놓을 거는 과감하게 조금 내려놓으시고 좀 다른 일을 신경을 쓰시는 쪽으로 이렇게 기본적으로 뭘 사실 벌린다기보단 정리정돈이 조금 되셔야지 될 걸로 저는 보여요. 그래서 지금 이 사람한테 뭐 관재가 들어가지고 뭐 일이 꼬이고 이런 거는 아니지만 계획 중인 일에 있어서 크게 많이 풀리는 해는 아니다 라고 저는 그렇게 얘기가 나와요.
지금 이분이 누구냐면은 저 선생님도 아실 거예요. 그 가수 겸 배우죠.
네.
임창정 씨입니다.
아, 임창정 씨.
예, 누군지 아시죠?
네네, 알죠, 알죠.
예, 아무리 연예인을 몰라도 임창정 씨는 아실 거예요.
그 소주 한 잔 이거 부르신 분이잖아.
네네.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엔터 사업으로 저기 후배 양성 엔터 사업으로 거의 200억을 투자를 하셨어요.
아, 그래요?
어, 음원까지 다 팔아가면서 자기 음원까지 팔아가면서 이렇게 지금 엔터 사업을 투자하고 있는데 큰 빚을 못 발하고 있거든요.
와.
뭐 뮤직비디오도 뭐 어마어마한 금액으로 찍고 막 했는데 또 이번에 또 소주 한 잔이라는 소주까지 또 예, 예, 발매를 하셨는데 예, 지금 소속사 연예인들보다 임창정 씨가 소속사를 유지하기 위해서 방송 활동을 한다는 그런 소문까지 들 정도로 예, 좀 어려운 시기거든요.
아, 그래요? 아, 또 <laughs> 그걸로 또 주류 사업을? 아, 사실인 것 같은데요. 네. 네.
선생님이 두 마리 토끼를 잡기 힘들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리를 해야 된다면 어떤 걸 정리해야 될까요?
전 그 엔터를 하지 말았어야 된다고 봐요. 이미 200억 하셨다는데 어쩔 수 없는데, 제가 좀 인복이 없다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막 60, 70% 이상 많이 애쓰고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그만큼 자기한테 덕이 돼서 돌아오지가 않고, 이 사람이 좀 뭐가 자꾸 일을 벌리고 또 사람 좋아하고 이런 것도 있는데 그게 자기가 받을 그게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혼자서 너무 애끓이고 애탕클탕만 하고 있다? 라는 얘기가 저는 나오고,
지금은 너무 늦지 않았을까요?
너무 늦었죠. 이미 해놨는데 어떻게 하실 거야?
네. 네.
어?
<laughs>
이미 해놨는데 어쩔 수는 없는데, 그리고 이거 또 뭐 개인적으로 이게 또 얘기해서 어디 나올지 말지는 모르겠는데, 이 집에 친가 같은데 이 친가에 지금 2년 안쪽으로 좀 우환이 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누군가 상여가 나갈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상문도 좀 비치고 조금 수가 하여튼 좋지는 않은 거예요, 지금 현재. 그래서 이미 시작하신 일에 조금 몰입을 하시면 좋겠지만 그렇다라고 해도 그게 크게 빛을 볼 수는 없다라고 저는 보이고, 조금 지금은 뭐를 더 키워내서 이거 내가 뭐를 해야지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소속된 누구도 있을 거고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에 이끌리지 말고 사람 말 믿지 말고 조금 내 실속을 차리셔서 될 것만 남기고 아닌 거는 과감하게 가지를 쳐내시고 이 이후에는 이 상태 이후로는 어떤 일도 안 벌리셔야지 이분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이 4년의 고개를 지나가야 내가 그래도 하려는 일에 있어서 어떤 안에 안정이 되는데 그 전까지가 고비가 참 많고 많이 힘드실 걸로 보여요.
임창정 씨가 사업이랑은 좀 안 맞나 봐요.
그러니까 남의 밑에 있기 힘든 그거일 수는 있겠는데 사람이 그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 손뼉도 이게 합이 맞아야지 소리가 나는 건데 이분이 남한테 푸시를 해도 같이 짝 해주는 사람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은 그럴 수 있겠으나 사실은 그냥 본업에 충실하시면서 시기와 운이 들었을 때 그냥 개인적인 그냥 그런 사업을 내가 오너로 했으면 되는 사업을 했으면 되는데 많은 사람이 필요하고 누구를 소속해서 데려와야 되고 뭘 꾸려나가고 이런 거를 해가지고 잘 풀리기가 어려우신 분으로 저는 보여요.
임창정 씨 오늘 이렇게 사주를 봤는데 뭐 항상 저희가 이제 연예인들 사주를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꼭 한 번은 보셨으면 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꼭 한번 보셔서 정리할 걸 빨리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또 밀어낼 거는 또 밀어내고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예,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